예, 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아따. 집이 그냥 그대로 있네. 어. 우리가 여기 몇 년 전에 왔다 갔는데, 예, 그때도 이랬, 이랬는데, 예, 지금 들어오니까 그때랑 뭐 달라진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? 어. 아이고. 이거 봐, 이게 이 가마솥 쓰질 않으니까 이게 자동으로 다 망가지잖아.
어우, 그러네.
그죠?
어, 다, 아유.
이 자, 자동으로 다 망가진다니까. 아이고, 옛날 집 그대로 그냥. 방에 뭐 있나? 야, 조그마한 방인데 옛날 테레비 있다. 옛날 테레비. 삼성에서 나온 거. 옛날 테레비도 있고 녹음기도 있고. 야, 불 얼마나 됐는지 장판이 다 탔어요.
아, 그래요?
장판이 다 탔어.
<laughs>
걸어놔야지. 자,
실례했습니다.
<laughs> 여, 여기가 부엌인가 봐. 아, 이 창고네. 어, 이거 창고로 사용했고, 불은 여기서 떼게끔 만들어 놓고.
옛날 티비 다리가 없네.
예?
이거 옛날 티비 같은데, 그쵸? 문 열 거.
어, 티비. 다리는 뭐 다 떼치웠지 뭐.
응.
예, 이게 옛날, 그래도 이 집이 옛날에 좀 살았는가 봐요.
깻잎 이렇게.
예. 이 테레비가 이- 있을 정도면은, 그죠?
응.
우리 초등학교 때 이걸, 아, 이게 삼성 거다, 야. 응, 삼성 거예요, 삼성. 야, 진짜. 이게 진짜 옛날 테레 <laughs> 참나. 아. 야, 이 집도 이 고쳐놓으면 엄청 이쁜 집인데, 그죠? 지붕을 싹 고쳐놨잖아, 그래도.
지붕은 다, 다 했네요.
예. 지붕 싹 고쳐놨잖아. 지붕 싹 고쳐놓고, 이러니까 집이 망가지지가 않잖아. 예, 시간이 흘러도 집이 망가지지가 않아. 야, 이 집은 진짜 손 조금만 보면은, 예, 수리 조금만 하면은, 예, 집도 굉장히 막 양지 바르고 아깝습니다.
엄청나게 많네.
예?
새가
새가, 새가 따뜻하니까 요 안에, 예, 저런 데 엄청나게 많다.
네, 그죠?
예, 저 참새들이 자기들 보호하려고, 예, 순 저렇게 덤불 속에만 들어가 있어요, 저들이. 예, 여기는 지금, 예, 여기 마을 끝이에요, 끝. 야,
저게 옛날.
예. 야, 이 집은 완전히 집이 오막살이네, 오막살이. 오막살인데, 아, 여름에 여기 농사 질 때만 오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죠?
네.
예, 이 와서 이 밭도 붙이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야, 이 <laughs> 수도 펌프가 그냥 살아있네.
이게 방 한 칸짜리잖아요. 방, 방이 한 칸짜리 집인데 여름에만 오셔갖고 농사만 짓는 것 같아 보니까. 집이 되게 이쁘네요. 그죠? 안녕하세요. 구경 좀 하고 하러 왔습니다. 여기 사세요? 이, 요 집에 사세요? 아, 요 집에 사세요? 아, 그러시군. 여기 여름에만 오세요? 예, 사장님은 여름에만 오세요?
어, 매, 뭐, 거의 뭐, 뭐, 살다시피 하지.
아, 요, 요, 아, 이 집은 그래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
옛날 집 치고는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니죠.
예. 그죠? 아주 집이 반듯한 게, 예. 사장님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오 년 됐습니다.
오 년요.
예.
야, 참 좋다. <laughs> 그럼 난방은 저 장작대 갖고 하십니까?
예.
아, 예, 예.
원래 저 보일러도 있는데 보일러 기계도 손을 봐야 되고 하려면 그런데 참 이게 좋아가지고 불멍하면서.
아, 예, 예, 예. 뜨끈뜨끈하게, 그죠? 예. 그게 몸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. <laughs> 우리 사장님이 저 우리 저희들 다 기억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아, 그래.
예,
예.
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저번에 뵀었는데.
예, 저도 기억이 어렴풋이 나네요.
네.
그래서
<laughs> 예.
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아,
예.
아.
진짜, 야, 참.
어, 나무 하시느라고 힘드셨겠다.
예?
나무. 이거, 요거는 오래된데 저거는 요번에 한 것 같은데.
예, 장작으로 다 저기 하신답니다. 예, 장작으로 불 지금, 지금도 떼시고,
불때신데요? 아, 아,
나무는 뭐 여기
예.
네.
올라가면 많잖아요.
아.
나무 여기 뭐 계락이네, 그죠? 조금만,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왜냐면
<laughs> 미안해.
몰랐어. 난, 난 네 있는 줄 몰랐다, 야. 일로 와.
뭐라고 했구나?
아니, 뭐라 그래? 아니, 진짜 겁먹었어, 지금. <laughs> 안녕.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농사도 좀 많이 지세요?
무슨
아, 고추 같은 거, 예.
예. 일 년 먹을 거 고추, 배추.
일 년 먹을 거. 아,
대추, 아, 대추하시고.
참.
아유.
사장님 여기로 오신 지 오 년 됐다는데.
아, 벌써 그래 되셨어요?
예, 예.
야. 그러면 저희가 올 때는 한 이 년 정도 되, 되셨겠다, 그죠? 그때 뵀을 때는, 그죠?
예, 예, 예.
들어온 지.
아, 그렇게, 우리 처음 뵀을 때가.
어, 그 정도 됐어요. 어, 처음 뵀을 때가.
예, 예, 예.
아, 적적하지 않으세요?
아유, 참.
적적하지 않습니다.
<laughs>
왜냐하면 이게 내가 혼자만의 시간을 내가 즐기는
아, 이게, 이게 속 편하지, 뭐. 예.
아, 그쵸.
그런 거기 때문에.
어, 이런 공간이니까.
예.
되게, 되게 하- 행복하실 것 같으세요.
음. <laughs>
<laughs> 좋지, 이게. 예, 예.
그럴까?
음.
뭐 그런 면도 있죠.
이게 좋지. 알았어, 알았어. 짖지 마라.
네.
에휴, 참.
아, 왔다 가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나 보다.
아, 나는 그 우리가 왔다 가고, 그래, 우리 할머니하고 우리가 대화를 한참 했거든요.
그럼.
그래갖고 할머니가, 야, 고, 이런 데 찾아와줘서 고맙다고. 그러니까 그래, 이 딸이 있는데 딸이 지금 여 앞 산에 갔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.
음, 음,
그래 우리 예, 따님은 못 만나보고 그냥 할머니하고 대화하다가 우리가 그냥 갔어요.
산에 가서 안 온다고 뭐 걱정하시더라고요.
그래갖고 우리 할머니 지금 대- 할머니 얼굴 뵈러 왔거든요.
응, 사- 계시나 했더니
음.
예, 예.
돌아가셨구나.
살짝 뭐 큰, 그 할머니.
아,
아, 어,
요, 큰 집, 우리 집, 작은 집.
아.
<laughs> 이거 다
아, 병안으로 돌아가신 건 아니시고, 그냥, 아, 병안으로요?
병원으로 들어가죠. 예, 뭐, 연세가 있잖아.
아, 예.
그때 오니까 아프다 그랬어. 할머니가.
아이고, 그러셨구나.
그때 할머니가 막 아프시, 아프시다고 막 그러더라고. 그때 오니까.
음. 인상이 참 좋으시더라고요.
예.
말씀도 잘하시고, 다음에 또 와! 이러더라고. 네, 이러고 갔는데, 남아서 지금, 이
그, 그게 나, 나, 예.
음.
기억이 남아서 왔더니, 아우, 안 계시구나.
야.
야,
그럼 저기 이렇게 누가 사세요? 할머니 돌아가시고.
그래, 그, 저, 저, 그, 그 누나가 사지.
아, 혼자 사시는구나.
아,
예.
아, 야, 그러니까 할머니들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니까.
그러니까. 아우,
우리가 이런 데 시골 다녀보지만, 아, 할머니가 연세가 그때 한, 그때 구십 가까이 된 것 같은데?
너무 섭섭하다. 아유.
구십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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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반 가끔 넘었어.
구십이 그때 넘으셨, 그, 구십 안 됐습니까?
예, 아, 구십은 안 돼. 예,
근데 연세가 좀 많으셨어요. 아, 사장님 집은 여기서요?
예,
와, 좀 구경해도 됩니까?
예?
구경 좀 해도 됩니까?
아, 뭐, 그, <laughs> 뭐,
<laughs> 야, 여기도 뭐, 아, 야, 역시 사람이 사니까, 그죠?
어, 다르다. 그때는, 네.
관리가 되잖아요. 뭐, 저 아랫집 같은 경우에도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된다니까. 속 걸어 놓은 거 보세요. 깔끔하잖아.
이거, 이것도 제가 했지.
아, 다 물려?
요거 새로 싸셨네, 그죠?
어, 아우, 예쁘다.
예.
잘 싸셨는데요? 야, 돌담, 돌담.
<laughs> 예, 새로 싹 쌌잖아. 야,
응, 우리도 옛날에 돌담이었는데.
야, 참.
아,
다 무너져가지고 뭐,
이 사람이 사니까 집이 완, 완전히 틀리네.
집이 달라.
저 아랫집도 사람이 이렇게 가꾸면 엄청 이쁘겠는데, 그죠?
예. 어.
음, 그 밑에 내 친구인데 그걸 잘 해놨잖아. 음.
<laughs> 예. 아, 좋네요.
음. 이게 불 떼서 사시는 거예요? 불, 네.
저는 이제 전기장판,
아,
전기장판.
전기 판넬 때가 있고, 그거는 이제 불 때 가지고, 그,
예, 예, 예.
아,
진짜 함수 오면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먹고, 뭐, 뭐
거의 먹고
와.
백숙하고 뭐 하고.
<laughs> 야, 너무 좋다.
끝났다? 예, 여기 너무 이쁘잖아, 집이.
이게 이 솥이, 이 솥이 특이하잖아요. 강원도에는 이런 솥이 없어요. 이게 경상도만 오면 이걸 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지역, 지역말로, 지역, 이게 지역마다 솥이 다 틀립니다. 모양이. 예. 요, 강원도에는 이렇게 생긴 솥이 없습니다. 보통 강원도는 솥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봉그렇고 이렇게 하다. 그제?
아, 맞아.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동그랗잖아.
예, 예, 예.
이건 각이 탁 졌잖아.
보통에서 나왔던 소식.
예. 와, 진짜 이 솥 특이하게 생겼네. 근데 저 뒤에 집은 왜 저래 다 망가졌습니까?
오늘 관리 안 하니까 관리 안 다 무너지.
관리 안 해갖고. 예. 야, 이 아까운 집을 갖다가.
이렇게 예쁠 텐데.
집이 엄청 이뻐요.
내가 이거, 이거,
아,
뭔 집중관이
이 집이 진짜 이쁘다, 이거. 야.
뭘 저게 괜찮은데, 뭘, 밥이 저가지고 바꾸려고.
예.
그것도 있네.
아, 여, 지금 이거, 요, 벌통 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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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예.
요 관리하시는가 보네. 야, 이 집도 관리했으면 엄청 이쁘겠는데.
그렇죠.
망가지기 전에 관리가 좀 됐으면. <laughs>
내가 이제 저 뒤에 저게 까만 거 저거 뒤에 덮어놨는 거 이제 저거 포버튼 좀 넣어가지고.
네. 예.
야, 집이 완전 그림입니다, 그림.
여기 예전에 몇 가구 정도 사셨어요?
이거 뭐 다 없어지고 한, 저 밑에까지 하고 하면 열 가구.
응. 열 가구요?
열 가구 정도. 어우, 많이 살았네요, 그죠?
많이 살았네요.
예, 다 뭐 없어지고 뭐 했는데.
예.
그러면 여기 학교는 뭐 여기 걸어서,
이것도 걸어가, 저 소재지까지 걸어다녔죠.
아, 그러면 거리가 꽤 될 것 같은데?
예.
그죠?
한 몇 킬로 정도 되죠?
몇 킬로 정도 돼요?
한 삼 킬로미터,
삼 킬로미터.
삼 킬로미터. 아.
삼 킬로미터 안 넘겠나? 삼 킬로미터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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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리, 십 리 정도 되겠지.
야, 십리요?
내가 일로 막 걸어 다니고 이렇게 학교 갈 다니고 뭐,
그럼 저기 초등학교부터 그 중고등학교까지요.
중학교, 중학교.
중학교까지. 그럼 고등학교
아.
이제, 저, 중학교, 고등학교 없잖아.
고등학교 그러면 어디로
저, 도시는 나가던지.
대구 쪽으로 나가세요?
예.
아, 그렇구나. 저는 여기 바로 의정
아. 예, 여기 할머니가 사시던 집인데, 야, 집 앞에를 갔다가, 집 모양이 많이 바뀌어졌네요. 이, 이게 예전에 이렇지 않았었는데?
예, 예. 그렇지.
어, 예전에 이렇게, 이렇게 알아?
혼자 산다고 군에서 좀
이 집이, 예.
아,
수리해줬어요.
이게 집이, 아니, 여기가 엄청 이- 이뻤거든?
옛날, 옛날 집이었는데. 아, 아, 어머, 다 변했네.
할머니 요 솥이 엄청나게 이뻤었는데, 엄청나게 변했네. 할머니 안 계시니까.
어, 아이고, 그렇구나.
아, 옛날에 그 이쁜 집이 다 <laughs> 없어졌네요.
어, 그러니까 너무 아깝,
이 집 엄청 이뻤었는데, 그죠?
맞아.
예.
이 뭐, 누나가 이래 해달라 하니까.
어.
아,
야, 이 집이 엄청 이뻤었는데 할머니가 여기 사실 때는 이 집이 솥이 아마 이쯤에 아궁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,
야, 그러니까.
네.
그죠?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그래갖고
아, 너무 많이 변했다.
야, 너무 많이 변했는데?
어.
아, 왜 몇 년 사이에 그냥 <laughs> 몇 년 사이.
그러니까 몇 년 사이에. 아, 너무 아쉽다. 할머니도 안 계시고.
에이, 할머니들 뭐 다 그렇지 뭐.
아,
사람 언제 갈지 몰라.
먼저 가셨겠지.
응? 아, 할머니 너무 인상 좋으시던데.
<laughs> 어, 아이고. 그 여기 들어온 지는 몇 년 안 되신 것 같아요.
우리 첨보.
그, 그때 왔을 때는 안 계셨던 것 같은데.
제가요?
네.
아, 저도 직장 생활하러 그러니까 작년에 저 유월달 퇴직.
아, 그러시구나.
아,
그러시고 여기서 사시는 거예요?
아, 그전에도 계속 왔다 갔다 하셨어.
왔다 갔다 했어요.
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희는 얼굴을
예. 그때도 내가 이 집 기억나. 깔끔했어, 그때도.
<laughs>
예. <laughs> 그때도 이 집은 상태가 아주 좋았다고. <laughs>
걱정하지는 않으세요?
아,
대구, 혼자 고맙다. 혼자 뭐 좋아요. 잘 안
아, 그럼 대구에 산다.
야, 참. 예, 오래간만에 오니까 할머니도 안 계시고, 예, 다 돌아가셨어요.
차 나서.
다 돌아가시고, 그 옛날에 집 이뻤던 것도
왔다 갔다 할 수 있는.
지금 사시는 분이 이렇게, <laughs> 아, 예, 사장님이 예, 되게 친절하시네. 몇 년 사이에 오니까 예, 많이 바뀌었습니다. 예, 이 집도 관리하면은 사람이 살면 엄청나게 이쁜 집으로 변모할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놔두는 게 좀, 예, 더 망가지면은 수리하기도 힘든데. 예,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